옛집 진해 정일근. 내 삶은 아직도 길 위에 있다. 지친 두 발, 기진한 육신, 허기진 비애가 하루를 마감할 때 돌아가 옛집 더운 아래목에 굽은 허리 묶고 잠들고 싶다. 진해시 여좌동 삼가 팔백사십사 번지. 굴다리 지나 다닥다닥 산 위까지 둥지 틀고 식솔 거느린 번지마다 날 저물면 저 빼곡한 불빛, 내 영혼의 일부가 그 불빛 속에서 자랐다. 먼 사람 그리웁듯 그리운 진해 옛집. 지금도 내 이름에 우편물이 쌓이고 꽃밭에도 봄꽃 흐트러지겠다. 사월이면 꽃 지고 연초록 새 잎들 신생하겠다. 내 영혼은 집 떠나 길 위에서 상처받고 삶의 등 베길 때마다 백열종구 불빛 붉은 마루 저녁 밥상가로 둘러앉던 식구들처럼 더운 국에 밥 말아먹는 뜨거운 밥 숟갈처럼 그리운 옛집 진해.